처음 가죠, 주연님 집.
네. 좀 떨렘. 아, 뭐야? <laughs> 개웃기네.
어서 오십시오. 아니 근데 제가 지금 청소기를 돌리다가 이게 여기 이렇게
빠바바밤빠.
엥?
이거 진짜 실제 상황임. 진짜 연출이 아니라 진짜 실제 상황인데 이거 어떻게?
뭐야 이거, 뭐 하시는 거예요?
이거 좀 빼고 하면 안 돼요? 잠깐만 친구야. 어, 뺐다!
오, 뺐다.
어떡해.
자, 주연님, 오늘은 주연님의 그
네. 네. 나 이상하게 나오고 있을 것 같은데?
아니 전혀 이제 아니 진짜 아니에요.
이상하게 나오죠 지금? 그래요? 아, 좀 그래도 분위기 있어 보이려고 조명을 켜놓은 거거든요. 일단 조명을 좀 잠깐 찍으시고. <laughs> 예쁘죠?
우선 주연님 오늘 무슨 컨셉의 촬영인지 사람들에게 알려주긴 해야 될 것 같아.
저요? 아, 오늘은 제가 이제 자취를 하고 있으니까 또 테크 유튜버잖아요. 이 테크 유튜버로서 자취를 할 때 진짜 꿀같이 잘 쓰고 있는 자취 꿀템 전자기기들을 제가 우리 집에서 싹 털어드리려고 하는데, 그래서 PD님들을 저희 집으로 모셨습니다. 좀 이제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laughs> 일단 불을 켜고 청소기를 좀...
네. 근데 평상시 이렇게 끄고 살아요?
아니요? <laughs> 이거 뭐예요? 잠깐만.
선물입니다.
선물 선물.
아, 잠깐만!
또 빈손으로 올 수 없잖아요. 빈손으로.
아이, 왜 그래?
또 빈손으로 어떻게 와요?
아, 진짜?
네.
소니에서 뭐 사온 거예요?
아, 네.
그럼요.
아, 소니 많은데 뭐 이렇게. 근데 맛있는 냄새가 나네요. 쿠팡이츠가 붙어있는데요?
<laughs>
뭐야 이거? 육전국밥?
법카를 새로 받으셔가지고 신나가지고 이제.
아, 법카로 긁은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라 들어보세요. 이거 올라가는 날이 추석이에요.
아!
추석인데 또 주연님 또 아마 바쁘다고 또 안 들어갈 거잖아요.
명절 잘 보내십시오, 여러분. 저요?
네.
그쵸.
이제 그래서 전 못 먹으니까
저 집에 혼자, 이게 혼자 사는 30대 여자의 명절락이란.
갑자기 왜 그렇게 슬퍼지는 거야?
일단 오케이. 그러면은 어떻게 하나씩 일단 꿀템부터 털고 먹읍시다.
네, 이제 네, 먼저.
여기가 일단 저희 집 주방입니다. 나름 깨끗하죠? 제가 사실 폭탄 맞은 상태로 사는데 오늘 촬영 온다고 해가지고 <laughs> 열심히 청소를 했어요. 뭐 어떻게 뭐부터 보여주면 될까? 여기가 저의 진짜 소중한 카페존이거든요. 홈카페존.
여기서 우선 주연님이 제일 아끼는 게 뭐예요? 내가 이거 자취하면서 내가 이건 진짜 꼭 소개시켜준다.
얘는 커피 머신이고, 이제 커피 머신만 쓰면 또 아쉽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커피를 그냥 이제 에스프레소도 먹고 아메리카노도 먹고 하지만 오트라떼도 많이 만들어 먹거든요. 제가 라떼도 많이 만들어 먹어서 요게 이제 진짜 가성비 꿀템 중 하나.
제가 뭐예요?
라떼 거품기거든요.
아니 근데 라떼 거품기가 사실 되게 이제 한 10만 원 정도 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네.
뭐 이렇게 그 커피 브랜드에서 나온 애들 있잖아요. 일리나 네스프레소나 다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걔네를 쓸까 하다가 그냥 얘를 사봤는데 이게 켜면은 기능이 4가지가 있어요. 폼 잔뜩 올라오는 거, 스팀 밀크, 그 다음에 차갑게 폼 해주는 것도 있고 덜 쫀쫀하게 폼 해주는 것도 있고 해서 폼을 풍성하게 이렇게 4단계나 있는 거예요. 근데 얘가 가격이 3만 원밖에 안 해요.
어, 괜찮다.
그쵸? 너무 저렴하잖아요.
근데 저 궁금한 거, 이게 왜 꿀템이에요?
네.
아니, 카페라떼 먹을 때 그냥 대충 우유만 붓는 것보다 거품까지.
카페라떼 우유 그냥 부으면은
뭐 이렇게 둘이서 화낼 일이에요, 내가.
하는 게 <laughs> 제가 그러면은 오트 그 귀리 우유로 한 잔 뽑아드릴게요. 진짜.
맛있겠다.
아이스가 좋아요? 따뜻한 게 좋아요?
아이스요.
아이스. 이게 좋은 게 그 차가운 폼이 된다니까요. 이렇게 넣고 여기 안쪽에 이렇게 선이 있거든요. 안쪽 선까지 넣고 이렇게 해서 얘를 냉각 모드로 하잖아요. 그러면 얘가 차가운 상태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폼을 만들어주는데 이게 사실 안 닫아도 안 튀어요.
오.
제가 그냥 뭐 아침마다 쓰니까. 그다음에 완성된 폼 엄청나죠? 얘를
오, 와, 오.
아, 이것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여기다가 이제 에스프레소를. 오!
미쳤다, 미쳤다.
이 층 보세요. 이거 너무 예쁘죠? 자, 혼자서 기분 좋게 사는 삶, 그게 자취예요. 자취 꿀템. 3만 원의 행복.
또?
아니, 잠깐만, 혜성이 라떼는 섞어 먹는 게 아니에요.
자,
뭐.
그러면 수르륵 마셔봐요.
네, 그냥 그렇게 먹는 게
그치?
아, 오케이. 인정. 꿀템 인정. <laughs> 꿀템 인정.
와, 그 폼 미쳤죠?
어때요?
어, 맛있다.
<laughs> 너무 맛있죠? 행복하죠?
응.
이게 사는 맛이죠?
이거 인정.
이거
근데 이걸 진짜 라떼를 맨날 먹는 사람이면, 아, 이 우유 자동 폼? 자취 꿀템 인정.
괜찮죠? 밑에 여기가 완전 그 보물창고인데 사실 이게 좀 킥인데 얘 이 멀티탭이거든요?
오, 근데 길잖아요. 이거 신기하게 생겼다.
네. 진짜 예쁘죠? 근데 이게 심지어 하나, 둘, 셋, 넷 뒤까지 5개 꽂혀있거든요? 이게 그래서 공간 활용에 너무 좋아요. 이게 심지어 4000와트짜리예요.
아, 이게.
네, 그래서 지금 이 6개를 다 꽂아서 써도 안 모자란 거예요. 여기에 미닉스 꽂혀있고 돌체구스토 꽂혀있고 얘 거품기 꽂혀있고 이거 커피포트 꽂혀있고 그다음에 요 아래쪽에 또 요것도 얘도 꽂혀있는데 얘는 <laughs> 사실 얘는 행주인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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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믿고 냄새 한번 맡아보세요. 진짜.
진짜 왜 그래요?
아니 진짜로.
아 진짜.
아니 진짜 이거 꿀템이라서 그래. 진짜.
나 라떼 안 먹는데 내가 지금 라떼까지 먹었으면 됐잖아요.
<laughs> 아니 진짜 저 믿고 진짜 냄새 한 번만.
무슨 행주 냄새를 맡으래.
이게
아니,
네. <laughs> 네.
뭐냐면 이제 왜 그래.
이 구도 레전드.
이게 뭔데요 이게?
이거 2년 전에 제가 자취 시작할 때 쿠팡에서 발견한 꿀템인데 얘가 행주를 이렇게 널어놓잖아요? 그리고 이걸 켜면 UV 램프가 나와요.
어?
이 안에서 UV 램프가 이 안쪽에서 나와가지고 살균이 되는 거예요.
아. 아.
제가 근데 행주 냄새 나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근데 그거 알죠? 행주는 그냥 아무리 잘 말린다고 해도 냄새 나는 거.
오염될 수밖에 없죠.
네. 근데 이거 쓰면은 냄새가 아예 안 나요.
아, 이건 잘 빨아서 그런 거잖아.
이게
이건 잘 빠져.
아니
삶았는데 그거 삶았어.
진짜 지금 삶은 거라고 하셨잖아요.
네.
그냥 삶은 거 아니에요. 그냥 수돗물에 빤 거예요. 그리고 요거에 이렇게 눌러주면 이게 또 바람이 나와가지고 여기 안에서 바람 나오거든요. 건조까지 돼요.
근데 이거 항상 여기다 놓고 있어요?
네.
근데 이렇게 바싹 말라요?
근데도 네. 여기 이렇게 틈새에 그냥 이렇게 놔도 냄새 하나도 안 나고 바싹 말라요.
여기서는 이게 지금 이게 최고인 것 같아. 1등.
미쳤죠?
이게 1등.
아, 이거 진짜 진짜 꿀템이에요.
좋은데?
그래서 요렇게 이제 쓰고 있고, 그 다음에
행주?
아까 얘기했던 저거 난 솔직히 이게 진짜 꿀템이라 생각해.
요거 이거요? 이거 써보셨어요?
아 당연하죠.
근데 이거 진짜 좋아요. 이게 약간 아침에 바쁠 때 대충 때려넣고 갈아 마시면은 딱 좋거든요? 제가 요즘 또 맨날 먹는 그 레시피가 있는데 어떻게 한 잔 갈아드려요? 아, 이게 그리고 좋은 게 C타입 충전식이어가지고 너무 편해. 이제 이런 게 저는 유선으로 꽂혀있으면 불편하잖아요. 근데 얘는 무선이어가지고 좋더라고요.
보통 블렌더가 크잖아요.
네.
근데 진짜 이거는 자취 꿀템임.
맞아. 새벽에 나가서 그 애플 밤새 촬영한 날 있잖아요. 그날도 밤에 여기다가 재료 넣고 이렇게 들고 가서 촬영 끝나고 갈아서 마셨어요. 이렇게 한 잔 해줘요?
계속 두유를 줘. <laughs>
<laughs> 아까 오트밀이었고, 아예 건강해야 되니까.
아 아까 오트밀 다르구나. 아 오케이.
건강해야 되니까. 그리고 이거 진짜 저의 자랑. 제가 또 커피를 정말 사랑하거든요? 근데 이미 이썸님이 이 테크판에서 커피 키워드를 드셔가지고 좀 억울하네요. 네.
안스타님과 그 이썸님의 조합이 유명하잖아요.
네, 유명한 사람이 이긴 거지 뭐 어쩌겠어요. 아니, 얘가 뭐냐면 사실 제가 얘를 커피도 커피인데 차도 좋아해서 제가 차는 그 차 종류에 따라서 뭐 70도에서 내리는 게 맛있는 차가 있고 100도에서 내려야 되는 차가 있고 80도에서 마시는 게 좋은 차가 있고 막 이렇거든요. 근데 얘가 진짜 좋은 게 보시면은 온도를 1도 단위로 내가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진짜 그래서 완전 낮게 그냥 살짝 데우는 용도로도 이렇게 쓸 수도 있고 0도부터 100도까지 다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끓이면 이 온도까지 간 다음에 그 상태로 온도를 또 유지까지 해주거든요. 그래서 좀 이렇게 온도를 민감하게 조절해야 되는 그런 음료 만들 때 진짜 좋고, 그리고 여기가 살짝 이렇게, 이게 그냥 이렇게 일자로 뻗은 게 아니라 살짝 이렇게 튤립처럼 살짝 이렇게 꺾여 있거든요. 그래서 물을 부을 때 진짜 마지막 한 방울까지 조절할 수 있어요. 한 방울 단위로. 이게 27만 원이었나?
얼마요?
27만 원.
예?
<laughs> 25만 원인가 27만 원인가 그 사이였어요.
와.
근데
잠깐만, 이거는 좀 자취 꿀템이라긴 조금 가격이 근데.
또 그런 저 같은 취향인 사람이 있을 수 있으니까.
아, 근데 인정. 커피 좋아하면은 인정.
진짜 커피 좋아하면 인정.
그쵸? 어떻게 또 내려드려요?
아, 잠깐만요. 일단 밥 먹으면서 해주면 안 될까요? 지금 뭘 계속 내려준대요.
오케이, 오케이.
뭐 있어?
제가 이거를 빼먹을 뻔했네요.
왜?
제가 이제 이게 이제 저희 집 인덕션인데 사실 이 집이요. 이사를 딱 왔는데 여기가 뻥 뚫려 있는 거예요. 가스레인지를 집주인분이 가지고 가셔가지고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여기. 그래서 몇 달 동안 제가 아예 요리를 아예 안 해먹고 살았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안 되겠다, 나도 밥을 좀 해먹어야겠다 싶어서 인덕션을 골라서 하나 샀는데, 이게 좋은 점이 일단 삼성이라 스마트싱스여서 앱에서 이제 혹시나 얘를 안 끄고 나갔어. 그럼 앱에서도 끌 수 있고, 좋은 게 켜고 여기 max 있잖아요. 이 max 버튼을 누르면 라면이 물이 진짜 거짓말 안 하고 1분 만에 끓어요. 아 진짜. 아 한번 하나 끓여드려요. <laughs> 아 진짜 하나 웃겨.
<laughs> 아니, 끓여주신 말고 물 끓는 속도만 봅시다. 그러면은 물 끓는 속도만.
아 그래요, 좋아요. 그러면은 제가 수돗물로 그냥 이제 요거를 딱 누르고 max 하잖아요. 아 이게 진짜 몇 초만 기다리셔봐. 아 아니 여기 보세요.
돌리고 있다, 돌리고 있어요.
기포 올라오는 거 보여요? 벌써? 벌써 기포 올라오는 거 보여요?
아니야, 이거 진짜 빨라.
진짜 빠르죠? 벌써 기포 올라오고 있어요, 진짜.
어, 열이 느껴지는데 벌써?
끓는 소리 나잖아요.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팔팔 끓는, 팔팔.
와, 1분도 안 됐는데 이 정도?
이건 인정.
빠르다, 빠르다.
인정이죠. 그래서 저 진짜 급할 때 라면 끓일 때 이걸로 무조건 끓여요.
오!
제가 그래서 한 반년 넘게 인덕션 없이 살다가, 그래서 친구들이 집에 올 때마다 넌 그럼 뭐 해먹고 사냐. 그럼 제가 보여주는 게 있어요. 삼성 큐커라는 제품이거든요. 이거 진짜 어느 정도로 추천하냐면 그냥 주변에 결혼하는 친구 있잖아요. 그럼 그냥 친구들끼리 돈 모아서 이거를 선물로 사주면 별로였다는 소리를 들을 일이 절대 없어요. 진짜 무조건 칭찬받는 가전. 왜냐하면 얘가 보시면은 전자레인지가 일단 되고요. 에어프라이 되고 그릴 되고 토스트 되고 해동되고, 이제 설정에서 보시면은 출력도 조절할 수 있어요.
그리고 탈취 기능도 있어요. 이게 이 안에서 이렇게 요리 막 데우고 하면은 냄새가 배잖아요.
음.
편의점 그 전자레인지 같은 데 보면은 막 온갖 냄새 배 있잖아요. 그거를?
삼각김밥, 도시락, 라면.
네. 근데 그거를 다 이렇게 탈취를 해줘요. 그래서 여기다가 고기나 생선 같은 거를 구워도 되는데 고기 같은 거나 생선 같은 거는 에어프라이어에서 한 180도에다가 앞뒤로 뭐 5분 5분 이렇게 구워주고 마지막에 그릴로 좀 마무리를 해주면은 겉에가 바삭하게 약간 완전 겉바속촉으로 만들 수 있거든요.
우와.
어.
그래서 진짜 제가 인덕션 없이 7개월을 이 집에서 살았는데 그 이유가 얘가 있었어가지고 딱히 막 그렇게 인덕션이 많이 필요하지 않았다. 왜냐면 온갖 거 다 구울 수 있거든요. 여기서 스팸도 굽고 고기도 굽고 삼겹살도 굽고 고등어도 굽고.
근데 얘 가격이 조금 되죠, 얘도.
얘가 얼마였지? 40만 원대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40만 원이요?
잠깐만.
네.
에? 이거 하나에? 40만 원이요?
아닌가?
100만 원 넘지 않고요?
안 넘어.
와.
<laughs> 자취 초보 감동 중에 지금. <laughs>
와.
아니 이게 40만 원이라고?
네.
와, 대박이다.
그리고 빵 같은 거 있잖아요. 남은 거 저는 무조건 냉동하거든요. 왜냐? 이거 있으면 냉동된 빵은 새 빵처럼 구울 수 있어요.
저도 근데 우선 가격 때문에 되게 깜짝 놀란 게 전자레인지 한 10만 원 하잖아요.
네. 이게 네.
에어프라이어도 한 10만 원 하고 하면 20만 원인데.
네.
아니 저는 왜 비쌀 거라고 생각했냐면 전자레인지 출력 조절 가능한 거랑 뭐 식빵, 쿨 화장, 베이글 이런 거 옵션 뜨는 거 이런 것 때문에 저 진짜 비쌀 줄 알았는데 40만 원이면은 진짜 선물해주면 너무 좋겠다.
네. 그쵸. 일단 전도 여기다가 구워서 먹으면은 진짜 바삭바삭.
오, 좋다 좋다. 저희 지금 그 주방에서만 한 <laughs> 시간 얘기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아, 네.
이제 진짜 주방 끝났죠?
아니요.
또 있어요?
그 마지막.
진짜 마지막 주방 마지막.
네, 이 옆에 친구. 와, 이거 진짜 너무 좋아요.
근데 솔직히 얘는 그냥 정수기잖아요.
네. 아니 근데 이런 정수기가 없었어요. 이 세상에 원래 지금까지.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 크기에 이 아담하고 조그만한 크기에 얼음이 돼요.
원래 안 되나?
원래 얼음 정수기들 크기가 한 이만해요.
그래.
네, 원래 엄청 크고 못생겼어요. 얼음 정수기들이.
아.
아.
근데 얘가 진짜 저희 집에 본가에 직수정수기 온냉만 되는 거가 한 요만하거든요? 직수정수기가 그래요. 원래 냉온정만 되는 애가 요만했는데 그거보다 조금 늘었는데 얼음이 되는 거예요. 이게 올해 2달 전인가에 처음 출시가 됐는데 아니 제가 나오기 전부터 기다렸어요. 사실 진짜 미니 얼음 정수기 나오면 나 무조건 산다 이러고 있었는데 딱 나온 거예요. 근데 저처럼 혼자 사는데 심지어 주방이 작은데 이렇게 놓을 공간이 없잖아요. 솔직히 얘보다 좀만 커도 이제 못 놔요.
지금 이 상태로 보면 딱 그렇긴 하네요.
네, 여기 놔도 답답해서 이거 못해요. 요리도 못해요. 그래서 딱 여기에만 들어갈 수 있는 애가 필요했는데 얘가 딱 나와준 거예요. 그래서 이게 너무 좋고 심지어 얼음 사이즈 조절도 되거든요. 이걸 길게 누르면 이제 메뉴로 가는데 얼음 크기도 작은 애, 큰 애로 할 수가 있어가지고 좀 작은 얼음이 좋다 그러면 소로 해놓고 얘 하면은 얘가 이제 얼음 만들어주거든요.
오.
근데 얘가 그 시간마다 계속 만들어주는데 안에 이제 살균 기능도 다 들어가 있고 하여튼 진짜 좋아. 온수도 온도 조절 4단계로 다 되고 이거 그래서 분유 타시는 분들은 45도로 타잖아요. 그래서 분유, 그다음에 100도 라면, 85도 따뜻한 차, 70도 녹차 이렇게 또 할 수 있고 그리고 네, 라면.
근데 정수기가 좀 많이 비싸잖아요.
네. 왜요? 네. 얘 얼마였지? 근데 저 렌탈인데 렌탈료가 한 달에 19,000원이에요, 저는.
한 달에 19,000원? 합리적인 건가?
합리적이죠. 왜냐면은 얼음 정수기 큰 애들은 이게 할인 안 받으면은 한 달에 3만 원대인데 요즘 그래도 그런 프로모션 많이 해가지고 2만 원 후반대에서 중반대까지 갔거든요. 근데 2만 원 언더로 얼음 정수기가 렌탈이 된다? 진짜 싼 거예요.
완전 그 신입 자취러에게는 얘는 조금 진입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첫 직장을 가지고 자취 시작해서 조금 더 큰 평수 갔어.
네. 너무 로망이잖음.
네, 그럴 때는 이제
그 이제 아침에 커피 내려가지고 얼음 이렇게 탁 해가지고 마시는.
약간 자취 초보들에게는 아니 그냥 로망템임 진짜.
맞아, 이 두 개는
로망템.
이거 진짜 로망템.
로망템이야 완전. 주연님 이제 주방 탈출하면 안 될까요?
네. 아, 네, 갑시다. 우리 그럼 밥을 먹을까요?
아, 우선 여긴 뭐예요? 여기까지만.
아, 여기요?
여기
아, 여기에 하나가 있는데 옷방인데.
옷방.
아, 근데 여기에 꿀템이 하나 있거든요. 제가 옷이 많고 여기 막 가방 이런 거 다 있는데 이쪽 방에 제가 이건 안 되겠다. 갖고 나와서 보여드릴게요.
<laughs> 저긴 잠깐만요.
이것도 거기는 나중에 제가 좀 한번 정리를.
저긴 절대 들어가면 안 돼요?
아니, 나 지금도 나름 깨끗하긴 한데 이제 그래도 굳이?
아, 굳이.
굳이 그건 좀. 얘가 뭐냐면 제습기예요. 근데 이게 말이 된다 생각하세요?
아,
이 슬림함?
작긴 작다.
아, 근데 진짜 여러분 이거 하나도 광고 하나도 없어요. 전부 다 내돈내산이에요. 근데 하여튼 슬림하니까 제가 이제 옷방에다가 사이에 이렇게 두거든요. 얘가 근데 제습력이 이제 끝내줘요. 제가 근데 오시기 전에 다 물을 비워놓긴 했는데 여기에 가득 찰 정도로 제습이 되거든요. 그리고 이 제습기가 물이 고여있는 상태로 있으면은 또 물때 끼고 썩잖아요. 근데 이게 안에 또 UV 살균 기능도 들어가 있어가지고
와, 주연님 진짜 UV 살균 기능 진짜 좋아한다.
살균을 또 해야 돼. 그래서 이게 진짜 너무 좋아요. 제가 여름에도 그 옷방에 계속 틀어놨었거든요. 근데 여름에 진짜 습해진단 말이에요. 그 자칫하면은 옷에 막 습기 끼고 하면은 냄새나고 쉰내나고 이러잖아요. 얘가 정말 바삭바삭한 상태를 유지를 시켜줘요. 그래서 옷방에 하나 두면은 공간 차지 별로 안 하면서도 얘만 이렇게 딱 꺼내서 갖다가 이렇게 물 부어주면 끝나거든요. 그래서 너무 잘 썼고, 이게 그리고 좋은 점이 연속 배수가 돼요. 그러니까 저는 제 드레스룸에서 써서 건식 모드로 썼지만 여기 이렇게 열어가지고 호스를 연결해주면은 화장실 같은 데서 쓰실 때는 계속 안 버려도 그냥 자동으로 배수되게끔 빠져나갈 수 있거든요.
아,
그래서 너무
그거
와, 그거 진짜
좋고
중요하지.
좋다.
진짜 좋죠.
네.
그래서 이거 진짜 강추. 심지어 가격도 15만 원대밖에 안 해요.
아, 근데 요즘에 많이 습해가지고 거의 필수 가전이 돼버렸어, 제습기가.
그리고 저는 가전제품에 항상 바라는 거, 제발 가전제품 선생님들이 이 코드를 좀 길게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근데 얘는 코드가 너무 길어서 너무 좋아. 그래서 하여튼 되게 잘 쓴 제습기. 그리고 사실 제습기가 저희 집에 하나 더 있는데 화장실에
화장실.
요거거든요?
이게 제습기라고요?
이게 제습기인데 얘는 이제 일반적인 제습기처럼 물을 먹어가지고 이제 빨아들여주는 그런 친구가 아니라 드라이기 같은 역할을 하는 애예요. 그래서 켜면은 제습 모드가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바람이 나오는데 바람으로 드라이를 해주는 거예요.
아, 오히려 바람이, 아, 드라이기.
일단 제가 저 제습기를 화장실에서 썼다가 아 이거 안 되겠다 싶었던 게, 화장실에 이 공기 중에 있는 습기는 먹어주는데 화장실은 더 심각한 게 뭐냐면 샤워하고 나면 바닥이나 벽이나 이런 데 물이 엄청 많이 묻잖아요. 근데 그거를 제습기로 돌리는 데는 좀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얘를 설치한 이유가 드라이처럼 바람을 내보내주니까 오히려 환풍기로 그 습기가 빠져나가면서 이 벽이나 바닥에 있는 물들이 좀 마르는 역할? 그래서 오히려 이제 제습기로 하면은 너무 물을 많이 빨아들이고 계속 돌아가야 되니까 그게 좀 부담스러웠다가 요걸로 하니까 샤워하고 나오면은 한 30분 정도만 돌려줘도 이게 딱 켜가지고 제습 한번 돌려주면 기본이 30분이거든요. 30분 딱 돌아가고 자동으로 꺼져요. 근데 이게 딱 돌아가고 나면은 진짜 평상시보다 훨씬 빨리 말라요. 바닥이랑 벽이.
우선은 디자인이 생각보다 이뻐가지고.
디자인 깔끔하죠? 예쁘죠? 이게 사실 그리고 이거는 그냥 제가 달아놓은 건데 그 방향제거든요. <laughs> 이게 바람 나올 때 그냥 향이 같이 퍼지니까 그냥 여기다 달아놓은 건데 여기에 이제 수건도 걸어놓으시고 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게 좋은 게 제가 또 월세 살잖아요?
오케이.
이게 무타공으로 설치가 돼요. 이게 진짜 가볍거든요?
오.
그냥 이렇게 가벼워서 그래서 이렇게 그냥 여기다가 걸쳐주는 이런 식으로 설치하는 거거든요. 이게 진짜 안 떨어져. 지금 이게 한 3달째 쓰고 있는데 여름부터.
근데 저 궁금한 게 왜 콘센트 이건 뭐예요?
네. 요거가 스마트 콘센트인데 네, 헤이온 거거든요?
스마트 콘센트.
이게 핸드폰 앱으로 내 전력 사용량도 다 볼 수 있고 밖에서도 끌 수도 있어요. 이걸로 이제 원격 조정도 할 수 있고.
아, 그것 때문에 산 거구나. 전력량 보려고 산 게 아니라.
이게 전 전력량 보려고 샀죠.
예? <laughs>
<laughs> 아니 얘가 근데 그 자동으로 1시간 돌아오고 30분 돌아가거나 1시간 돌아가면 자동으로 꺼지긴 하는데 이제 뭐 고데기나 이런 거 열 들어가는 거에는 쓰시면은 밖에서 끄고 켜고 할 수 있으니까 편하고, 저는 이게 사실 그 온풍이 나오니까 전기 양이 너무 많이 들어갈까 봐.
아, 그쵸. 드라이기 같은 것들이 많이 나가니까 전기료가.
네. 네, 그거를 체크하려고 사실 산 건데 그렇게 많이 나가진 않더라고요. 하루에 한두 번 돌리니까. 전을 데워볼까요?
우리 밥부터 먹을까요?
네. 와, 이렇게 맛있는 냄새나? 아, 이거 뭐야, 너무 맛있겠다.
주연님 돈으로 산 거예요.
아, 맞다.
<laughs>
아, 그렇구나.
주연님 설거지 해야 되니까 그냥 여기다 먹으면 안 돼요?
이거는 여기는 그럼 파전은 여기다 먹고 앞접시를 그러면 아니야, 아니야.
네. 그냥 대충 먹어요. 네. <laughs> 뭘 막 꺼내지 말고.
아니야, 아니야. 이쁜 접시에 먹어야. 아, 제가
또 뭐가 있어?
잠깐만요. 기다려봐요.
여긴 뭐예요?
아니야, 여긴 안 돼!
<laughs> 뭐야 갑자기?
아,
<laughs> 네.
여긴 마개예요. 제가 또 두 분 대접하려고 이쁜 접시를 사놨거든요. 완성!
맛있겠다.
맛있겠죠?
미쳤다.
와, 배부르다.
이거 진짜 제가 이거 한번 제대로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게 필립스 휴 조명을 제가 갖고 있는 이쁜 이 장 스탠드에다가 낀 거거든요? 그냥 얘를 조명 어차피 전구라서 그냥 끼우면 돼요. 근데 이게 전구 하나만 있어도 분위기가 싹 달라져요. 왜냐면 이게 앱에서 이렇게 장면을 다 선택할 수 있거든요.
오, 뭐야 이거.
이게 약간 예를 들어서 이런 것도 돼요.
오.
도쿄 그 약간 그 사이버펑크 같은 느낌으로 이거를 재생을 시키잖아요. 그러면은 그 거리의 색을 느낌을 표현하면서 색깔이 바뀌어요. 전구 색깔이.
근데 이거 이런 스탠드밖에 안 되잖아요.
아니요, 그냥 이 전구 들어가는, 이거 전구 들어가는 데면 다 돼요. 이거 그냥 뺄 수 있어요. 돌려가지고.
아니야, 아예 전구구나.
전구만이에요.
아.
전구만 사면 이걸 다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막 이런 것도 되거든요. 뭐 오사카, 차이나타운, 약간 레드에서 핑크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오사카.
오, 좀 느낌 있다. 이게 왜 오사카예요?
아니, 오사카가 약간 그 마츠리 있잖아요. 그 축제에 있을 때 그럴 때 느낌을 표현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바닷가의 밤. 느껴, 그냥.
<laughs> 알았어요, 알았어.
느끼세요.
알았어요, 알았어.
이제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아, 네. 아, 근데 주연님 이거 진짜 마음에 드나 보다.
약간 이런.
여기도 있네요.
아, 네, 이거 여기 있는 게 진짜 찐이에요.
아, 근데 이거 뭐야?
왜냐면 여기 C타입 있고 A타입 있고 해서 8개 포트에 이제 코드 6개 꽂을 수 있고 대박이죠.
포트가 몇 개야? 아, 이거.
제가 그래서 여기서 모든 걸 다 충전해요.
아, 근데 이거, 근데 포트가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이거 괜찮나?
괜찮아요. 왜냐면 이게 4000와트라서.
진짜요? 아, 쟤랑 같은 거구나.
그리고 이거 진짜 이런 것도 있거든요. 캔들.
<laughs> 아직도 안 끝났어요, 이 조명.
아, 진짜. 한번 봐봐.
<laughs> 네.
그 진짜
근데 주연님 집에는 신기하게 지금 TV가 있어야 할 때 TV가 없고 사운드바만 있고.
네. 네. 제가 화면을 진짜 대화면을 안 쓰면 너무 답답해요, 이제는. 그래서 프로젝터 파거든요, 저는. TV 안 쓰고. 사무실에는 85인치 TV를 쓰고 있고 여기 집에서는 지금 프로젝터를 쓰는데 어느 정도 화면 크기냐면 화면 진짜 밝죠?
좋다.
아, 근데 확실히 홈시어터는 돈 많이 드는 취미긴 해. 근데
근데 제가 쓰는 그 시네빔 큐브가 진짜 좋은 게 제가 100만 원 초반이거든요? 근데 이 정도가 가능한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게 국내 가전에서 100만 원 초반대에 이 정도 그 4K에 이 정도 색감 명암비에 이 정도 크기까지 되는 애가 거의 없어요. 근데 제가 딱 하나 진짜 치명적인 단점이 사운드가 안 좋아요. 스피커가 너무 빈약해. 너무너무너무 너무 빈약해요. 근데 저는 다행히 스피커를 이렇게 쓰잖아요. 전 또 음향 덕후니까 막 스피커가 있잖아요.
여기 있고.
그래서 저는 괜찮거든요. 그리고 이제 스피커 좋은 거 쓰면은 제가 좀 그 팬 소음도 좀 있거든요. 그 좀 스피커 좋은 거 쓰면 그 소리에 묻히니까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죠. 아니 진짜 그냥 딱 보면 이게 친구들이 항상 집에 와서도 놀라는 게 프로젝터가 이렇게 좋아? 이거 엄청 비싼 거지? 이러는데 100만 원, 지금 100만 원일걸요? 한 가격대가 많이 또 조금 떨어져서 그 정도 가격이라고 하면 다들 놀라요. 진짜.
근데 프로젝터 100만원 자취 꿀템으로 안 느낄 수 있다 사람들.
아, 너무 꿀템이죠. 왜냐면 로망을 실현할 수 있으니까. 근데 솔직히 저는 이거보다 이제 300만 원짜리도 써봤는데 300만 원짜리는 더 좋아요.
이거보다.
화질도 좋고 밝기도 더 밝아요. TV 튼 것 같은 밝기가 나오거든요. 진짜 좋은데 솔직히 300만 원짜리를 자취 꿀템으로 소개하기에는 좀 부담스러우니까. 근데 TV는 가격이 100인치 이상 가잖아요. 중국 브랜드 진짜 저렴하게 좀 그래도 볼만한 미니 LED를 사도 거의 2천만 원 해요. 100인치 이상 가. 115인치 이러면은
아, 그런 의미로는 가성비가 많네요.
10분의 1이 아니 20분의 1이죠. 20분의 1.
주연님 이제 불 좀 켜주면 안 돼요? 아, 우선 주연님 집에 있는 대부분의 제품들은 다 본 것 같아.
아, 여기 방에 아까 얘기한
네. 주연님 이제 저기 가고 싶은데 이제.
요것만 보고 가세요.
<laughs> 네. 이제 밥도 먹고 배도 부른데.
여기는 여기만 찍으세요. 여기에 제가 아까 얘기한 청소기 이름이 다 있어요. 그 직배수 물려놓은 나르왈은 왈왈이고 얘는 이제 빽빽이, 얘는 보락이거든요.
네? 다시 한 번만요.
네?
<laughs> 뭐라고요?
<laughs> 얘는 에코백스라서 빽빽이고 얘는 로보락 보락이.
네. 보라기.
보락이는 눈을 제가 붙여줬어요. 이렇게 얘가 혼자 돌아다니면서 청소하는데 얘가 솔직히 써봤을 때 제일 똑똑해요.
아, 이거 눈이구나.
그리고
주연님 재밌는 거 발견했어요.
뭔데요?
여기 주저씨용.
아!
<laughs> 주저씨용.
내가 이거 숨기려고 그랬는데.
<laughs> 이 주저씨가 가끔 주저씨가 나오긴 나오나 봐요.
아니, 브라운도 새로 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주저씨가 얼마 전에 필립스 새로 나왔다고 소식을 또 전해주더라고요. 근데 뭐 먼저 연락 오는 브랜드한테 가는 거죠.
<laughs> 뭐야 이게. 일하러 와가지고 지금 밥
뭐야, 무슨.
이런 것도 다 경험이에요.
먹고 지금 TV 보고 있고 지금 일하라고 했더니 립 바르고 있고 지금.
다 경험이라고요. 진짜 얼탱이가 없네.
맞아. 자, 이렇게 오늘 저희 집에 있는 가전제품 꿀템들 털어봤는데요. 너무 재밌었죠? 명절 연휴 즐겁게 잘 보내시고요. 저도 이번 연휴에 좀 재충전하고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구독해주세요. 안녕!
주연님 구독해달라는 말 하실 때 매번 좀 부끄러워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주연이 구독해달라는 게 부끄러워요?
매번 많이 구독해주세요.
아니, 약간 부탁이잖아요, 그것도. 좀 부탁하는 것 같으니까 조금 낯을 가리게 되네요, 제가.
아, 근데 주연님 진짜 주연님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뭔데요?
주연님은 카메라 꺼졌을 때가 더 재밌는데 그냥 우리 앞으로 컨텐츠 CCTV로 찍으면 안 돼요?
네. 그래요?
뭐
CCTV 어떻게 설치할 건데? 알아서 설치하세요, 그럼.
말이 그렇다는 거죠. 어떻게 CCTV로 또 컨텐츠를 해요?
아니, 왜 재밌을 것 같은데요?
<laughs>
그래가지고 저도 CCTV로 찍으려고 저 위에다가 하나 달아놨거든요.
아, 맞아, 이거 있어. 맞아, 주연님 집에 이거.
그 하느님 뷰. 약간 이렇게 보는 느낌으로.
아, 그.